홍보대사 성황, 차승원, 정동원, 올해의 스타. 이천이십이 방송 광고 페스티벌이 성황리에 막을 내렸다. 오비맥주, 다시 만납시다 편이 영예의 대상을 받았으며 배우 차승원과 김소연, 가수 정동원, 오마이걸, 댄서 아이키가 씨에프 스타상의 주인공이 됐다. 이십일일 오후 서울 중구 장충동 크레스트 씨씨비 글라스홀에서 이천이십이 방송 광고 페스티벌이 개최됐다. 올해로 십사 회째를 맞는 방송 광고 페스티벌은 광고인과 시청자들을 위한 축제의 장을 마련하고 혁신적 광고 메시지를 발굴해 광고 문화 발전에 기여하고자 이천구 년부터 머니투데이 방송 엠피엔이 개최해온 특별한 시상식이다. 이날 행사는 오프닝 공연을 맡은 보이그룹 사이퍼의 Fame, Fame 무대로 화려한 포문을 열었다. 올해 부문별 최우수상은 총 열여섯 편이 선정됐다. 팔도, 신세계 엘앤비, 동아오츠카, 이상식음료, 파마리서치, 삼일제약, 케이지씨 인삼공사, 이상, 뷰티, 헬스케어, 피알앤드컴퍼니, 프리드라이프, 웰렉스렌탈, 대명소노시즌, 더케이 얘기함상조, 이상, 민감서비스, 한국자산관리공사, 카카오뱅크, 이상금융, 중소기업중앙회, 보건복지부, 이상공공서비스, 대우건설, 건설, 이수상했다. 특별상 부문 중 하나인 씨에프 스타상은 차승원, 김소연, 정동원, 오마이걸, 아이키에게 돌아갔다. 씨에프 스타상은 한 해 동안 방송 광고를 통해 활약하며 광고 산업에 이바지하고 대중의 호감을 끌어낸 모델들에게 수여되는 상이다. 정동원은 씨에프 스타 신인상을 수상했다. 지난 이천이십 년 티비조선 경연 프로그램 내일을 미스터트롯 출연 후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을 받은 정동원은 호식이 두 마리 치킨, 케어링 등 다수의 씨에프에 출연해 광고계 떠오르는 블루칩으로 거듭났다. 이날 시상대에 오른 정동원은 상패를 받은 뒤 이렇게 방송 광고 페스티벌에 참여한 것도 너무 영광이고 신인상도 처음 받아본다며 상을 받을 수 있게 도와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소감을 말했다.